자, 그러면 이제 조금 옛날 얘기를 좀 들어보려고 그래요.
아, 네.
네, 이전 뭐 사역, 이전 사역이니까 뭐 지금 온라인 사역부터 뭐 작년에 하셨던 청년부 사역도 되고 그 앞에 했던 다른 교회에서의 사역까지 다 포함해서, 아니면 이전에 어, 전도사님이 하셨던 또 다른 평신도로서의 사역들도 있잖아요.
아, 네. 음. 네네네.
네, 그런 사역 경험 중에 같은 목회자나 뭐 그런, 그렇죠, 동역자들이죠.
아니요, 동역자들 사이에서.
동역자들과의 관계에서 혹시 어려웠던 점이 있으셨는지, 있다면 구체적으로 좀 이렇게 사례가 있을까요?
네. 어, 이거를 약간 수직적인 부분이랑 수평적인 부분을 조금 나눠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제 수직적인 부분에 있어서 나보다 상급자랑 아무래도 일을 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상급자랑 일할 때 있어서 가장 어려운 부분은 역시 오더가 명확하지 않을 때입니다. 네.
아.
뭔가 일을 주는데 명확한 오더로 내려오면은 밑에 사람도 일할 때가 굉장히 편해요. 근데 배려해주지 않는 거죠.
아, 맞아. 아.
어, 일단 내 생각은 이러니까 네가 어떻게든 만들어 와.
아.
약간 이런 것들. 그러니까 조금 더 배려해 준다라면 본인이 명확하게 이제 딱 이제 틀을 짜가지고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구체화해 주세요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명확하지 않은 이제, 어, 부탁, 요구 이런 것들을 받았을 때 저는 굉장히 혼자서 다 해야 되잖아요.
음.
내가 기획하고 내가 구체화하고 내가 실현을 했는데 이제 거기서 제일 아, 안타까운 건 그거죠.
그렇죠.
공은 저한테 오지 않아요.
아.
<laughs> 공은 위에, 위에 계신 분들이 다 가져가기 때문에.
좋, 좋을 때는 같지만 또 나쁠 때는 내 책임이 되잖아요.
아, 그쵸.
<laughs>
그게 너무 힘든 거죠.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수직적인 부분에서, 수직적인 관계에서는 같이 동역을 하는 관계 속에서 그런 것들이 좀 어려웠었고, 이제 수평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아무래도 사람 조별 과제랑 똑같은 거잖아요.
음. 음. 음.
사람 넷이 모이면은 한 사람은 일을 안 합니다, 분명히.
음, 그렇죠.
네. 그리고 누군가는, 어,
그 한 사람이 안 하는 걸 마-, 어, 얻어서 하죠.
한 사람이 안 하는 거를 이제, 네, 더 껴안게 되는 거죠.
<laughs>
근데 또 이제 제가 성격상, 어, 이 다음 질문에도 이제 연관이 되는 부분인데, 저는 성격상 남이 안 하면은 제가 합니다.
음. 네. 음.
답답하니까 제가 하는 성격이라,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미운데 미워할 수가 없는 거죠. 교회 아니니까. 그 미우, 미운 거를 가급적 표현을 안 하고 싶은 거죠. 그런 것들, 관계에 있어서 제일 어려웠던 점들이 굉장히 배려 없이 이기적으로 하는 분들이 일하는 데 있어서 저를 힘들게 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음. 음.
또 한편으로는 그런 것도 있었어요. 이제 이게 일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관계적인 측면에서도, 어, 약간 이기적인 분들이 계시는데, 뭐 예를 들어서, 어, 이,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는 또, 네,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laughs> 네. 어, 예를 들어서 저희끼리 식사를 하는데, 어, 식사를 하는 자리에 굳이 자기가 원하는 메뉴를 꿋꿋이 우겨가지고 다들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다수의 의견을 조합을 해가지고 우리 이제 이거 먹으러 갑시다 했는데, 어, 안 된다고, 자기는 이것만 먹을 거라고 하시는 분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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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중국집 가서 돈가스 달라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아, 그쵸. 네.
그런 분들, 관계에 있어서 조금 튀시는 분들이 항상 어렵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분 입장에서 그냥 하루만 조금 배려해 주시면 되는데 한 끼잖아요.
음.
한 끼만 배려해 주시면 우리 모두가 화목하게 지낼 수 있는 부분인데 그리스도인으로서 굳이 저렇게까지 본인의 의, 의를 주장을 해야 될까라는 것들을 이제 그분과 이제 동역하는, 어, 시간들 속에서 보면서 아, 어, 쉽지는 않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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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금 말씀해주신 그 어려움을 좀 혹시 좀 극복했다 뭐 하는 노하우 있을까요?
어, 일적인 측면에서는 제가 합니다. 그냥.
음, 일은.
예, 제가, 제가 조금, 그러니까 공통적으로 딱 한마디를, 한마디로 정의를 하자면 저는 양보라고 할 것 같아요. 예, 그냥 제가 양보해서 제가 조금 더 고생하더라도 일이면은 제가 더 하는 거고, 뭐 예를 들어서 식사를 하러 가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자꾸 트러블이 생긴다.
음. 네. 네.
그럼 제가 양보하는 거죠. 뭐 제가 정말 못 먹는 음식이다 그러면은 이제 못 먹는 건데, 그런 게 아니면은 그냥 뭐 한번 양보한다 해가지고 저한테도 특별히 손해나거나 그런 거는 없으니까요.
음, 음. 음.
네. 그런 점들로 이겨냈던 경험이라기보다는 수용했던 경험이 저한테는, 네, 수용했던 경험이라고, 네, 이야기를 하는 게 좀 더 맞을 것 같고요.
수용했던 경험이군요. 네. 음.
근데 그렇게 함으로써 공동체가 오히려 이제 오히려 평안할 수 있었으니까 저는 그게 뭐 저한테 있어서 불편했다 그런 느낌은 없고요.
음.
오히려 그냥 무사히 잘 마쳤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음. 네. 그 전도사님이 지금 얘기해 주신 내용 중에 이제 수직과 수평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목회자라고 하면, 그리고 협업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 이런 목회자 사회에서 다른 동역자들과의 관계라면 결국은 이 수직과 수평의 문제는 해결될 수 없는 난제입니다.
그쵸.
네. 왜?
영원히 수직은 있으니까요. 내가, 내가 담임 목사가 되지 않는 이상은 절대.
네, 그렇죠. 어, 그럼요. 네. 그리고 내가 담임 목사가 돼도 수직 관계는 있는 것 같아요.
아, 그쵸. 예, 제가 이제 갑의 위치에 서 있는 상황에서.
네. 그렇죠. 네, 뭐 노회도 있고, 뭐 저희 교단에서 <laughs> 얘기하는데 이런 데가 있기 때문에 뭐 제가 보기에는 이런 수직과 수평은 어쩔 수 없는 이제 난제인데, 결국은 그 수직의 관계에서 내가 얼만큼 다른 아랫사람을 배려하냐에 대한 문제죠.
아, 아, 그렇네요. 또 노회와 총회가 또 있군요. 예. 네.
그러니까 어, 뭐 사람이 좋은 건 좋을 수 있어요. 근데 일에 있어서는 정확하게 이렇게 범위가 정해져서 그 일에 대한 내용이 좀 주어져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어, 그렇죠.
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이런 온라인 사역에 있어서는 더 그렇지 않나요? 뭐 영상을 만드는데 뭔가 이게, 이게 큰 틀의 기획이 있어야 되잖아요.
음. 아, 그쵸.
네, 근데 그런 거 없이 제일 난감한 게 뭐 만들어 봐요. 뭐 이렇게 나오는 건데, 어, 근데 그래서 열심히 만들었는데 막상 이거 결정권자에게 가시는데 어, 뭐 이, 이, 이런 거였어?
네. 예. 어, 별로 마음에 안 드네요.
나는 이런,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닌데 이래버리면 난감하죠.
어, 그러네요.
영상은 저도 이렇게 조금 이렇게 만들어 보-, 보지만 사실 여러분 그거 알고 계시죠? 일 분짜리 영상 만들려면 하루 종일 편집합니다.
어, 곱하기 십이죠. 사실상.
네, 하루 종일 편집합니다. 정말.
그리고 그 이거 조금만 더 길었으면 좋겠는데라는 그 부분을 늘리려면 또 반나절이에요.
그쵸.
예, 그러니까 보는 사람은 일 분 동안 눈이 즐겁지만 만드는 사람은 하루 반나절을 정말 밤을 새는 거예요. 예, 이게 되게 힘든 작업인데, 어, 앞으로는 이제 이런 작업들이 많거든요. 혹시 이 저희 이 사역자 고민 상담소를 함께 시청하고 계시는 각 교회, 지교회 담임 목사님들 계시면 <laughs> 부교역자들께
어, 이 영상은 보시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아, 괜찮아요. 네. 뭐 잘 편집해 줄 거예요. 우리 네, 본부장님이 잘 편집해 줄 거라서 이렇게 보시거든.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아, 영상은 그렇게 내가 하면 힘들겠구나. 그러니까 만들기 전에 많이 이야기를 해주세요. 그러니까 개똥 철학이라도 있어야 돼요.
아, 그쵸. 뭔가 건질 수 있는 그 꼬투리 하나를 가지고 만드는 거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그러니까 열 마디라도 커피를 한 잔 이렇게 사주시면서 계속 얘기를 해주세요.
아,
나, 내 생각은 이렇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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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구체적이지 않아도 좋아요. 막 이것저것 많이 얘기해 주셔야 그 생각들을 조합해서 만들 수 있다.
어, 맞습니다.
네, 온라인 사역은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네네.
네, 지금 막 고개 끄덕끄덕 해주잖아요. 네.
네, 아멘.
그리고 이제 수평적인 관계는 아마 이제 같이 사역하는 동역자들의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요즘은 워낙 개성 시대잖아요. 자기 개성이 워낙 강하고 자기 주장들도 강하게 하고 하는 세대다 보니까 어, 정말 대를 위해 소를 희생하는 마음, 네, 대의를 위해 소의를 잠깐 내려놓는 그런 배려, 양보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겠냐라는 이야기를 오늘 전도사님께서 이렇게 아주 재밌고 우리한테 귀에 쏙쏙 들어오게 꼭 필요한 말씀으로 네, 꿀송이보다 더 달게 네, 해주고 계셨습니다.
아, 네. 재, 재밌었어야 될 텐데 말이죠.